네, 안녕하세요. 큰별쌤 최태성입니다. 자, 오늘은 학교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학교 가기 싫으세요? <laughs> 자, 여러분들 그 서울 그 혜화동에 가시면요, 그 성균관대학교가 있습니다. 그 성균관대학교 이 정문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다 보면 그 옆쪽에 그 성균관이 있어요. 자, 이곳이 어디냐? 바로 조선시대 대학입니다. 이 성균관 유생들은요, 바로 이 성균관에 있는 명륜당이라는 강당에서 학업을 닦았죠. 이제 거기서 이제 교수님 오시고 공부를 했다는 이야기죠. 명륜당이 이제 그런 곳입니다. 근데 명륜당 뜰 그 앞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은행나무가 있거든요. 이 은행나무 수령이 몇 년 된지 아세요? 무려 400년 됩니다. <laughs> 어마어마하죠. 전 사실 이렇게 몇백 년 된 나무 앞에 서면요, 정말 이 옷깃을 여미게 됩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야, 저 400년의 나무는 그 흘러가는 시간 동안 그 앞을 지나가는 그 많은 사람들을 만났겠구나. 저는 고작 몇십 년이겠지만 저 나무는 몇백 년을 그 많은 사람들을, 그 많은 역사를 다 봤겠구나. 저 나무 속에 역사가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성균관에 가실 계획이 있으시면요, 이 데이트 코스 좋습니다. 네, <laughs> 11월 초에 한번 가보세요. 가시면 400년 그 나무에서 떨어진 그 노란 낙엽, 그 낙엽이 진짜 바닥을요 그냥 쫙 메우고 있거든요. 진짜 아름답습니다. 자, 그 나무를 중심으로 해서요, 이 좌우로는요 동재와 서재가 있습니다. 예, 성균관 유생들이 잠을 자던 곳인데, 예전에는요 성균관 유생들이 여기서 기숙생활을 한 거죠. 뭐 요즘은 문화재 보존으로 비워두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옛날에 대학교 다닐 때는요, 실제로 여기서 그 유학과 학생들이 기숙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야, 이게 정말 몇백 년 전통이 좀 이어지고 있구나라는 걸 봤었는데, 자, 어쨌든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 네, 맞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바로 조선의 교육기관에 대해서 한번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자, 그럼 먼저 퀴즈를 한번 내보겠습니다. 발표 주제를 묻는 그런 문제입니다. 이 내용을 좀 보시면요, 사진이 지금 등장하고 있죠. 자, 이 김종직과 조광조로 대표되는 그런 사람들인데, 세력 기반을 보니까 향약과 뭐 서원, 주로 향촌의 중소지주, 또 언론기관에 진출한 이들에 관한 어떤 주제를 지금 한번 잡아봐라. 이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뭐 보길 보니까 뭐 사림도 나오고 호족도 나오고 권문세족, 문벌귀족, 신진사대부 나오는데, 조선의 교육기관.
탁, 그 핵심만 잡으시면 이 문제 쉽게 푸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이 조선이라는 나라는요, 성리학의 이념을 바탕으로 세운 나라입니다. 예, 정통과 명분을 따지는 학문, 성리학, 유학의 한 학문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근데 이 조선 개국 초기에는요, 사실은 혁명파 사대부들 소수였거든요. 그들을 제외하고는요, 대부분의 지식인들이 거의 동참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어떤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 중앙, 지방 할 것 없이 학교 굉장히 많이 세우려고 하는데 애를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조선 개국에 그 동참하지 않았던 인물들, 자, 이들은요, 지방에서 낙향을 했으니까 이들은 이제 참여하지 않고 낙향을 한 거예요. 그래서 지방에서 후학을 길러내면서 성리학적 교양을 가진 그 지식인층들을 계속해서 배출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자, 고려 같은 경우에는요, 귀족 사회였습니다. 그렇지만 뭐 물론 과거라는 게 있긴 있었죠. 하지만 실력에 의한 과거보다는 여전히 신분에 의존하는 그런 모습들이 좀 더 컸단 말이에요. 그런데 조선시대로 오면 역전됩니다. 예, 신분보다는 실력이 더 중시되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과거가 굉장히 더 중요시 여겨지는 겁니다. 이 과거라는 그 시험을 통해서 성리학적 지식을 가진 그 인재를 뽑는 그런 모습들이 더욱더 강하게 정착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비록 뭐 흙수저라도 열심히 노력해서 과거라는 사다리를 쫙 오르면 관료로 성장할 수 있는 길이 법제적으로 일단은 마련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고려시대에 비해서 진일보한 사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 사람들이요, 성리학을 그럼 공부할 수 있는 그 교육기관을 세우게 될 텐데 공립학교도 있고 사립학교도 있습니다. 자, 먼저 국가가 세운 공립학교는 뭐가 있냐면요, 중앙에는 성균관, 그리고 사부학당이 있고요. 지방에는 향교가 있습니다. 자, 중앙에는 성균관, 사부학당, 그리고 지방에는 향교. 요건 이제 국가가 주도해서 세운 학교들이에요. 그러면 민간에서 주도한, 그러니까 사립학교들이 되겠죠? 이런 교육기관에는 서당과 서원이 있습니다. 일단 요걸 이제 구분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 조선시대 교육기관은 중앙에 성균관과 사부학당, 그리고 지방의 향교, 이런 것들은 국가에 세운 거. 그리고 지방에서는 서당과 서원이 있었다. 요건 사립학교. 구분이 되시죠? 그러면 자, 이 성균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중앙에 있는 이 성균관은요, 고려시대 그 국자감부터 계승된 아주 유서 깊은 그런 국립대학이었습니다. 고려 국자감의 그 체제를 그 신진사대부가 정비해서 성균관으로 그대로 가져온 그런 모습들인데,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습니다. 자, 근데 그대로 가져오긴 했지만 그래도 차이는 있을 거 아니에요. 고려의 국자감과 조선의 성균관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자, 그 다음은요. 성균관에는요, 기술학부가 없어요. 쉽게 말씀드릴까요? 성균관이라는 대학교에는요, 이과가 없어요. <laughs> 그겁니다, 그거. 그러니까 고려 국자감에는 문과와 이과 같이 있는데 조선 성균관에는 문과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양왕 때 이 국학에서 이 기술학부를 쭉 빼거든요. 왜 그랬을까요? 네, 이 조선의 그 신진사대부, 성리학을 공부하는, 성리학을 중요시 여기는 이 신진사대부한테는요, 기술! 그 뭐 그런 천한 거를 이렇게 대학에서 배워야 되나? <laughs> 뭐 이런 그런 생각이 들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제 뺀 겁니다. 아, 정말 격세지감을 느낍니다. 요즘은 그 대학교에서 인문학부들이 막 이제 없어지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옛날에는 그게 아니라 이과들, 네, 이런 애들이 조선시대 때는 없었다라는 거 완전 차이를 느끼시는 거죠, 지금. 그죠? 자, 어쨌건 성리학자들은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우주의 원리와 정치 철학을 논하는 그 대학에서 이 기술이나 이런 뭐 잡학 이런 걸 왜 배워? 라고 이제 생각을 했던 겁니다. 돈도 안 되는 인문학을 왜 배워? 라고 하는 생각이 거꾸로 된 그런 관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조선은요, 과거로 관료를 선발한다고 했잖아요. 과거제도, 바로 이 과거제도의 핵심적 기관이 바로 성균관이었습니다. 자, 일단 이제 문과 급제를 위해서는요, 성균관에 들어가는 게 가장 좋았죠. 또 이 성균관 입학 자격을 기본적으로 가진 사람들을 뭐라고 하냐면, 진사와 생원으로 정하고 있으니까 이 성균관의 권위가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예요. 조선시대 과거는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소과와 대과가 있습니다. 소과는 원칙적으로 얘기하면 성균관에 들어가기 위한 시험이에요. 들어가면 소과에 합격하면 이제 생원 진사가 되는 거예요. 그 생원 진사들이 성균관에 들어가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공부를 해요. 그 다음에 보는 시험이 대과예요. 그 대과가 지금으로 얘기한다면 공무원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 대과에 합격하면 공무원, 관리가 되는 것이죠. 소과는 지금은 뭘까요? 수능. 그렇죠. 대학에 들어가는 수능이잖아요. 소과는 수능, 대과는 지금의 공무원 시험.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자, 실제로 이 사료를 이렇게 찾아보면요, 성균관은요, 정말 수도 없이 실록에 오르내립니다. 조선왕조 실록에만도 정말 그 수천 건이 넘는 성균관 관련 기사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제 왕을 둘러싼 어떤 정치 상황을 중심으로 기록한 그 기사들인데, 성균관이 그렇게 많이 등장했다는 건요, 정치, 사회 영역에서 성균관이 그 차지하고 있는 위상, 위치, 절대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왕이 뭔가를 딱 하려고 했을 때 성균관 유생들이 집단적으로 일어나가지고 반대한다거나 또는 찬성한다거나 이런 어떤 모습을 보면서 정치적인 영향력까지 행사할 수 있는 굉장히 그 위상이 높았던 그런 기관, 바로 국립학교, 대학교 성균관이었습니다.
자, 물론 이제 임진왜란 이후에 재정이 이제 넉넉하지 못하고 이 조선 후기에 이 지방마다 이제 서원이 또 크게 유행해요. 사립학교들이 유행하면서 어떤 성균관의 어떤 그 기운이 많이 약해집니다. 비록 성균관 정원도 200여 명에서 76명으로 이렇게 줄었지만 그 역할은 이제 일정하게 이제 유지가 되죠. 이 다른 정부기관들은요, 개화기를 거치며 사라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지만 성균관은 여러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정말 대한제국까지 정말 그 500년 그 역사를 자랑하면서 쭉 이어지는 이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성균관 그 이외에도요, 또 다른 그 공립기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중앙에는 성균관과 또 무엇이 있다 그랬죠? 그렇죠. 바로 사부학당. 왜 살까요? 왜 살까요? 동, 서, 남, 북. 네, 이렇게 동서남북에 네 개의 학당을 두어서 사부학당이라고 하는 겁니다. 성균관이라고 하는 것은 고등교육을 담당하는 곳이고 사부학당은 중등교육을 담당하는 것이죠. 근데 고등교육과 중등교육하면 이게 착각들을 많이 해요. 고등교육은 고등학교고 중등교육은 중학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니고요. 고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대학교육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중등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중학교, 초등학교를 이렇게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을 다 통틀어서 중등교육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성균관과 그 사부학당 중앙에 있다 그랬죠? 그럼 지방에는 공립학교 뭐가 있다 그랬죠? 향교 있습니다. 향교. 향교는요, 부목, 군현마다 그 하나씩 세운 공립학교가 되는데 이 사부학당과 마찬가지로 그 중등교육기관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이 향교에서는요, 교육만 하는 게 아니라 유명한 선현들에게 제사도 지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교육기관이라고 하는 곳이 단순하게 그냥 공부하는 그런 곳만 머무는 게 아니라 어떤 그 유명한 어떤 선인들 있잖아요. 모셔야 될 어떤 그런 분들을 제사를 지내는 그런 기관도 있다라는 것을 한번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좀 의외죠, 여러분들. 학교에서 제사를 지내? 라고 하는 거. 요게 바로 지금과 옛날 조선시대 이거 교육기관과의 좀 차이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중앙의 그 성균관과 사부학당, 지방의 향교, 즉 공립교육기관 살펴봤고요. 자, 이제 사립학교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방에 여러분들 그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하늘 천 따지 예끼! <laughs> 하면서 뭐 하는 교육기관이 있죠? 예, 바로 서당이 있습니다. 서당은요, 이 초등교육을 담당한 그런 곳이 될 텐데요. 어린아이들은 이 서당에서 천자문과 그 수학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들 왜 그 유명한 그 김홍도의 그 서당 그림 있잖아요. 그죠? 예, 훈장님이 그냥 회초리를 때리는 어떤 그런 장면, 그런 것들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번에는요, 서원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원은요, 중등교육과 고등교육을 통괄하는 그런 사립학교가 되겠습니다. 서원도 역시 향교처럼, 아까 향교가 교육하고 또 뭐 한다 그랬죠? 제사한다 그랬죠? 여기 서원도 마찬가지로 교육도 하고 제사도 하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건물 안에 이렇게 들어가시면요, 바로 그 성현의 위패를 모신 전각이 있어요. 예. 자, 이 구조를 한번 보면 그 구조는 성균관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이 교실인 강당이 있고요. 강당이 있고 마당의 양쪽으로 그 기숙사인 동재와 서재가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이죠. 그 강당 맞은편에는요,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당이 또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자, 이 조선시대 그 최초의 서원은요, 바로 이 1543년 주세붕이 세운 백운동 서원입니다. 자, 경상북도 영주에 있습니다. 영주에 한번 가시면, 그 안동 영주 이쪽에 가시면요, 정말 서원 한번 쭉 둘러보고 오셔야 되는 거 필수 코스거든요. 자, 이 영주에 있는 그 백운동 서원에는 뭐가 있냐면, 정말 성리학을 우리나라에 소개했던 아주 유명한 인물이 있죠. 누군가요? 안향입니다. 그 안향의 영정이 모셔져 있습니다. 네. 이 원나라에서 이 조선의 그 성리학을 이게 참 소개했던 그런 인물인데요. 잠깐 이 백운동 서원과 관련해서 좀 재밌는 이야기 하나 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1,000원짜리 지폐에 나오는 인물 누군가요? 이황이죠, 이황. 이황이요, 이 지역 군수로 부임했을 때 백운동 서원 한번 둘러본 거예요. 학교라는 교육기관이 있다는데 한번 가서 본 거죠. 군수니까. 그죠? 근데 학생들이 말이죠, 아주 제법 의젓하고요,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거예요. 허허, 보기가 참 아름답구나 <laughs> 라고 해가지고 조정에 이제 건의를 올립니다. 여기 이렇게 좋은 학교 교육기관이 있는데 정부에서 좀 지원 좀 해주자. 그래서 이런 거 좀 이렇게 북돋워 주자라고 한 것이죠. 결국 이제 이런 이황의 그 뜻을 이제 받아들여가지고 임금님이 친히 글씨를 씁니다. 영광이잖아요. 그죠? 지금 이게 대통령이 진짜 친필로, 그러니까 글씨를 써가지고 학교 이름을 딱 정해서 준 거예요. 임금님이 뭐라고 썼느냐? 그때 소수서원이라고 딱 현판을 써가지고 내리게 됩니다. 이렇게 임금이 이제 쓴 그 현판을 하사받은 서원, 그 서원을 우린 뭐라고 하냐면 사액서원이라고 그래요. 내릴 사자, 액자를 내렸다는 얘기죠. 현판을 내렸다는 얘기죠. 그 사액서원이라고 하는데, 이 사액서원이 되면요, 그냥 현판만 내린 게 아니죠. 임금이 이름까지 만들어줬는데 혜택이 있습니다. 어떤 혜택이 있냐고요?
토지도 주고요. 그 토지의 면세 혜택도 줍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경제적인 혜택이 돌아오는 것이죠. 자, 바로 그 사액서원, 이 사액서원을 출발했던 이 소수서원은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임금님이 이름을 딱 지어내린 서원이었다. 백운동 서원이 최초의 서원이었는데 여기가 바로 사액서원이 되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도 이제 사실 뭐 소수서원보다는 우리가 딱 서원하면 딱 떠오르는 서원이 있잖아요. 어딘가요? 경상북도 안동에 있는 도산서원이죠. 도산서원. 그죠? 정말 이 안동은요, 이 문중으로 정말 이름난 그 지방답게 서원 문화가 굉장히 발달한 곳입니다. 도산서원은 이황이 이제 세상을 뜬 후 그 제자들이 세운 그런 교육기관이 될 텐데요. 서원이 이제 등장하자마자 이 조선의 그 향촌에서는요, 정말 여기저기 서원을 설립하는 그런 바람이 쫙 불게 됩니다. 이 사림에게 정말 최고의 가치는 스승을 제사 지내고 그리고 후학을 길러내는 것이었거든요. 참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 교육을 하는 입장에서 열심히 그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어떤 그런 좋은 공간이 있다면 그거보다 이 가르치는 사람한테 행복한 건 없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면서 이제 서원들이 많이 세워지는 거죠. 그죠? 어쨌든 조선시대 때는 바로 이렇게 후학을 양성하고 선현을 제사 지내는 이런 최고의 가치를 모두 수행할 수 있는 곳이 바로 서원이었습니다. 자, 이 지역의 그 사림마다 서로 다른 지역, 다른 학파에 뒤질 수 없다는 어떤 그런 경쟁 심리도 작용했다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서원에서 그 학문을 갈고 닦은 사람들이요, 누구였냐면 바로 사림들입니다. 그런데 서원은 관학, 이 중앙에서 국가에 세운 게 아니잖아요. 그죠? 사설, 사립학교잖아요. 그래서 이 관학파, 그러니까 성균관 출신들, 이런 관학파에서 대비되는 개념으로 사학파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사림의 그 대표적인 인물에는 누가 있을까요? 이황, 이이, 뭐 이런 인물 들 수 있죠. 근데 그보다 좀 더 먼저 어떤 사림을 어떤 이끌려고 노력했던 인물이 있는데 그 인물이 누구냐면 바로 조광조입니다. 조광조. 앞으로 읽어도 조광조, 뒤로 읽어도 조광조. 자, 이 율곡 이이는요, 이 석담일기에서 이 조광조를 이렇게 평가합니다. 자질과 재주가 뛰어났음에도 불구하고 학문이 부족한 상태에서 정치 일선에 나아가 개혁을 급진적으로 추진하다가 결국 실패하고 말았다. 이렇게 지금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이 조광조는요, 정말 유교적 이상사회를 꿈꾸었거든요. 그런 어떤 개혁 정치를 추진하다가 당시 어떤 기득권 세력이었던 당시 훈구파들 어떤 역습을 받아 결국 기묘사화 때 사약을 받고 죽게 됩니다. 네, 기묘사화 여러분들 혹시 아세요? 그 나뭇잎에 주초위왕 조씨가 왕이 된다라고 하는 글씨가 막 실리게 되면서 역모로 엮이게 되는 것이죠. 결국 이것 때문에 조광조는 죽게 됩니다. 자, 어쨌건 이 16세기, 이 조선시대는요, 크게 15세기와 16세기로 나누어서 볼 수가 있어요. 15세기를 이끌었던 사람들은 조선을 건국했던 바로 혁명파 사대부의 후손들이고, 그리고 16세기 뭐냐면 조선 건국에 참여하지 않았고 낙향했던 사람들 있잖아요. 그들이 16세기의 역사 주도 세력이 됩니다. 정말 100년을 기다린 사람들이에요. 대단한 사람들이죠. 바로 온건파, 바로 사대부들의 후손들이 될 텐데, 자, 그러다 보니까요, 이 사림파는요, 전국 곳곳에 포진해가지고요, 후학들을 양성하는 서원을 대거 설립하게 됩니다. 자, 이제 다시 한번 퀴즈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친구들과 어떤 발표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대표 인물이 지금 김종직과 조광조로 대표된 사람들 지금 사진 나오고 있죠. 요 세력 기반은 지금 향약과 서원, 향촌의 중소지주, 언론기관 진출한 이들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김종직과 조광조로 대표된 사람들 누구라고 제가 계속 설명했습니까? 바로 사림이죠. 이 사림은요, 향촌에서 향촌 농민들을 통제하는 그런 약속들, 향약과 그 다음에 후학을 양성하는 서원, 세력 기반으로 성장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답이 나왔네요. 답은 바로 그렇죠. 사림에 관한 내용, 사림의 성장 1번이 답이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조선의 그 교육기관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서울에 가신다면 역시 한번 성균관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지방에 가신다면 아까 말씀드렸던 뭐 소수서원이라든지 또는 뭐 도산서원도 좋지만 서원 가서 완전히 좀 이렇게 설렘을 좀 느껴보고 싶으시죠? 그럴 때는 안동에 있는 병산서원을 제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정말 이 유성룡을 그 배양한 곳인데요. 거기 딱 누각에 딱 올라가시면요, 그 앞에 강이 쫙 흐르고요, 그 앞쪽으로 또 역시 산이 병풍처럼 쫙 펼쳐져 있습니다. 딱 앉아보시면 공부할 맛이 납니다. <laughs> 공부하고 싶으세요? 그러면 안동에 있는 병산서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참 우리 조상들이 이런 멋진 곳에서 공부했구나, 이런 것들 아마 느끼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조선의 교육기관 봤는데요. 용어들이 좀 다를지라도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어떤 교육기관과 그렇게 큰 차이는 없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옛날 그 선인들의 어떤 고민이라고 할까? 또는 어떤 그 학문적 깊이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지금의 나는 또 어떻게 공부를 하고 있는지, 또 우린 또 어떻게 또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느낄 수 있는 시간 되시면 좋겠습니다. 자, 조선의 교육기관 보시면서요, 오늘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